자, 컴파운드 코인 예비 홀더분들 안녕하십니까? 자, 여러분 드디어 컴파운드 코인이 업비트에 상장을 한다고 공지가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컴파운드 코인을 상장을 하고 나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 바랍니다. 자, 지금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사월 일일 네 시 삼십오 분에 거래가 지원이 된다 공지가 나와준 상황이고요. 공지의 내용들을 살펴보면 이더리움 기반의 네트워크로 진행이 되고 마켓은 원화마켓 상장이 돼서 이 수요적인 측면에서 상당히 기대가 많이 된다. 수요가 기대가 된다는 것은 가격적인 측면에서 기대가 되는 코인이다. 보셔야 되는 게 맞는데요. 어, 지금 전체적으로 이 컴파운드 코인이 상장을 한다라는 건 마켓 메이커의 역할을 할 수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가격적인 측면에서 너무나도 기대가 많이 된다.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업비트에 상장을 앞둔 코인들은 제가 며칠 전에 오르카 코인 같은 경우에도 목표가를 구천 원으로 참고할 수 있게 제시를 해드린 적이 있고요. 삼월 이십일일 날 이 시초가 대비 어마어마한 상승 랠리를 보여주면서 이 고가 구천육백 원까지 도달하는 모습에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감사 인사를 주셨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어, 그래서 이번에도 이 컴파운드 코인이 상장을 하고 나서 이 목표가는 얼마까지 바라보고 있는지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이 제 연락처로 따로 연락을 주시면 컴파운드 코인의 이번 상장 목표 가격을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하셔서 대응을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 타이밍에 영상의 따봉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아, 그리고 컴파운드 코인 예비 홀더분들이라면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되는 중요한 코인이 있는데 그 코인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홀더분들을 위해서 이번에 최소 칠십 배 이상 폭등이 예상되는 코인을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입가는 사백 원 정도로 잡고 있고 일 차 목표가는 이만 사천 원까지 날아갈 만한 코인이다 라고 보고 있는 코인이고요. 이 업비트와 빗썸에서도 조만간 상장이 될 것이다 라는 그런 긴급 정보를 입수한 상태로 어마어마한 상승 랠리가 시작이 될 코인들 중에 하나입니다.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위에 연락번호로 칠 번이라고 남겨주신 분들에게 언제 어떻게 문자 알림을 드릴 예정인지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이번에 칠십 배 이상 상승이 예상되는 코인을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른 유튜버들하고는 다르죠. 단순하게 영상에 말로만 말씀을 드린 내용들이 아니라 제가 사용을 하는 문자 발송 사이트에서 보내드렸던 전송 내역을 보여드리면 십일월 오일날 열 시 삼십이 분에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연락번호로 비트코인은 세력 매집이 완료가 됐고 일억 이천은 넘어갈 확률이 상당히 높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그날이 바로 이날인데 그날 이후에 어마어마한 상승 랠리가 시작이 되면서 구독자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가 있었고요. 도지코인도 십일월 삼일날 아홉 시 삼십이 분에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연락번호로 세력들의 매집이 완료가 됐고 미 대선의 최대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코인이다. 최대한 쓸어 담으셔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날이 바로 이날인데 잡자마자 어마어마한 상승 랠리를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구독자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가 있었고요.
이번에 진행을 하는 코인도 정말 어마어마한 코인이다. 백칠십일억 달러면은 우리 하나로 이십사조 사천억 정도가 되는 거거든요. 정말 어마어마한 돈의 흐름들이 이동이 되는 걸 확인이 됐고, 매집을 했던 기간만 하더라도 최소 이 년 동안은 매집에 들어간 것으로 확인이 되기 때문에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의 흐름을 보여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저 역시도 많은 기대를 하고 있는 종목들 중에 하나입니다. 어, 그래서 이번에도 저 혼자만 잘 되자는 게 아니라 앞전에 비트코인, 도지코인을 문자 보내드렸던 내용들처럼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알림을 보내드려서 정확한 날짜와 시간까지 맞춰서 다시 한번 알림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 연락번호 공일공 팔육구칠 오사육사라는 번호로 문자로 간단하게 칠 번 남겨주시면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인 걸 알고 이 코인의 이름을 알려드리고 정확하게 폭등이 예상되는 날짜와 시간 잡아드려서 전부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항상 이상의 수익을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 모두가 성투하시길 바라면서 영상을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